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다같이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분들과 인사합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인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나를 붙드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신 것을 여러분이 꼭 믿음으로 붙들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얘기할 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한 하나님이 사랑의 부분들을 제일 먼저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사랑이신 게 맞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사랑만이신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성품의 한 면에는 하나님의 가장 큰 하나님의 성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무조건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거룩한 사랑이며 하나님의 사랑은 공의로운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성경 읽으면서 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만을 붙들고 성경 읽으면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님의 사랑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죄를 진멸하시며 죄를 벌하시는 그 하나님의 또 한 가지 성품을 분명히 알아야만 오늘 같은 우리의 본문들을 쉽게 이해해 갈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3절 보니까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그다음 보니까 진멸해라. 아말렉이라고 하는 부족을 치고 전쟁을 해서 진멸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가 참 신기해요. 남녀와 소아와 어린 아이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젖먹는 아이와, 젖먹는 아이 뭐 철 없는 아이죠. 그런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다 모두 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아니 하나님 이렇게 잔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비와 긍휼이 하나님이시라는데 어떻게 이런 명령을 하실 수 있을까? 도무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공의적인 측면, 거룩함을 여러분이 이해하지 못하면 도무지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없어요. 오늘 진멸이라는 단어가 3절에도 나오고요, 8절에도 나오고요, 9절에 두 번이나 나오고요, 15절에 또 진멸이라는 단어가 또 등장해요. 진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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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멸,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진멸이라는 히브리어는 헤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호수아 여리고성 전투를 할 때, 또 가나안 전투를 할 때 여러분이 많이 봤던 그 진멸이라는 단어, 제가 이미 여호수아 강의를 하면서 여러 번 설명해 드렸는데, 헤렘이라는 뜻은요, 하나님께 완전히 바쳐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완전히 봉헌되어 드려진 것, 거기다가 완전히 멸하기로 정해진 것. 이미 죄가 가득 찼어요. 이미 멸망의 끝을 가서 이미 결론, 사형 선고가 내려진 것, 이게 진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무렇게나 아무에게나 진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악의 뿌리를 뽑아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강력한 의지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공의적인 측면이라고 그랬잖아요. 2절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뭘요? 행한 일. 누가 행한 거예요? 아말렉이 행한 일. 아말렉이 자신들의 몸으로 자신들의 입술로 행한 그 일, 누구에게 행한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한 것. 여기 영적인 굉장히 중요한 원리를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냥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행한 것들을 따라서 심판하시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에게 행한 것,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행한 것이 곧 하나님께 한 것으로 하나님은 해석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여러분 가정에서나 아무 누구에게나 함부로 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어린 소자에게 네가 냉수 한 그릇 대한 것을 제공한 것을 누구에게 한 것으로 본다고요? 하나님께 하신 것으로 보는데, 반대로도요. 누군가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욕하고 누군가의 마음을 실족해 하는 일 역시도 하나님께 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말렉이 하나님께 직접 대놓고 대적한 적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했어요. 신명기 25장 17절도 보니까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한 것 하나님 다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에게 행한 악하게 한 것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로 다 기억하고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출애굽 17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출애굽해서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을 가는 여정에 제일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한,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나그네잖아요. 거기다가 애굽에서 나왔을 때 그 광야 여정을 통과하면서 얼마나 고단하겠어요. 고단하고 피곤하고 연약하고 힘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일 먼저 공격한 민족이 아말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장애물이고 대적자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자의 모습으로 그대로 보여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면 암에 걸린 환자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암도 어떻게 보면 생명이잖아요. 암세포는 살아있는 거니까, 살아있으니까 번지는 거 아니게요? 생명이에요. 암도 생명이니까 귀하게 봐줘야 돼 하고 몸에 남겨둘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여러분? 암은 다른 세포들에게 전이되어서 파괴시키기 때문에 결국은 암세포가 있으면 조그만한 거 초기에 발견되면 막 기쁘다고 빨리 제거하잖아요. 왜 제거하는 거예요? 그렇게 자비와 긍휼이 없는 것입니까? 여러분의 몸 안에 있는 세포인데 왜 그걸 빼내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이 살기 위해, 여러분의 몸이 살아나기 위해서 암세포는 제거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 큰 사회적인 공동체로 보게 돼 똑같은 거예요. 암적인 존재들, 암적인 사람들, 죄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시지 않고 잘라내시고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암이 무서운 것 같습니까? 죄가 무서운 것 같습니까? 그러면 다 암이 무섭습니다 대답할지 몰라요. 암은 우리 육신의 생명을 파괴하는 거니까. 그런데 여러분, 암보다도 천만 배 더 무서운 것이 죄라는 거예요. 암은 여러분의 육신의 생명만 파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암이 걸렸다고 다 죽는 것도 아니고 어떤 분들은 80, 90까지 사시는 분도 봤어요. 암 걸렸다고 다 죽는 게 아니고. 그런데 죄는요, 다 죽어요. 죄는 여러분의 영혼이 다 파괴돼요. 영혼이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아지고 관계가 깨어지고 죄 때문에 가정이 파괴되고 죄 때문에 교회가 무너져요. 그만큼 죄가 무서운 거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암은 무서워하는데 질병은 무서워하는데 죄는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에게 아픔을 주고 여러분이 교회를 해롭게 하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은 암보다 더 무서운 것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이게 무서운, 여러분들이 그 가치를 바꾸지 않으면 죄의 무서움을 모릅니다. 죄는요, 모든 걸 파괴시켜요. 영혼까지 파괴시키고 여러분이 영혼까지 파괴시켜요. 영원한 삶까지 파괴시켜버려요. 육신의 암은요, 이생뿐이라고, 이생. 기껏해야 죽음이라고. 그런데 죄는 그 죽음 위의 것까지 다 파괴시켜버리는 무서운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 민족의 죄를 하나님 이 땅에서 그냥 놔두시면 계속 번지니까, 계속 타락시켜가니까 결국은 이 아말렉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신명기 25장 18절 보니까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광야길에서 만났는데 너희들이 피곤할 때 내 뒤에서, 뒤통수를 치다니 말이죠. 정면으로 그냥 뒤통수 치고요. 그다음에 떨어진 자들, 어떻게 연약해가지고 큰 무리 속에 들어가지 못한 저 뒤에 떨어져 있는 사람 누가 떨어졌겠어요? 연약한 아이들, 그다음에 연약한 여자들, 또 힘이 없는 환자들, 뒤에 떨어져 있는 사람들을 공격했다 이 말이에요. 약한 자들을 공격해서 그런 행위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한 행위다. 하나님을 대적한 행위로 바로 하나님이 해석해 보이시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의 인간을 공격하는 전략을 잘 보세요. 보게 되면 여기 똑같아요. 피곤한 사람들. 여러분 너무 바빠서 피곤하고 연약할 때 마귀의 공격을 참 받기 쉽고요. 그다음에 내 뒤에서 뒤통수 치는, 앞에서 그런 게 아니고 앞에서는 좋은 사람인 것처럼, 그런데 항상 뒤에서 꿍꿍이가 많고 또 말이 많고 이런 분들은 다 이게 마귀 역사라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아니 차라리 앞에 대놓고 얘기하는 게 낫다니까요. 그래서 좋은 사람인 거죠. 친절한 것처럼 그러고 뒤에 가지고 얼마나 사람들을 음해하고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면서 믿음이 좋은 것처럼 나는 안 그런 것 같은데 그냥 말만 살짝 흘려놓는 거예요. 그럼 자기들이 알아서 다 해주니까 말만 살짝 흘려. 이게 사단적인 거라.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몰라요. 떨어져 있는 공동체로부터 떨어져 있고 공동체로부터 지금 연약해가지고 떨어질락 말락 지금 시험에 드는 사람, 마귀들이 아주 좋아하는 먹잇감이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약한 자들만 골라서 믿음이 강한 사람들 골라서 공격해봐야 안 되니까 연약한 자들을 골라서 공격하는 이 마귀의 전략을 잘 아셔야 돼요. 이 마귀의 전략을 잘 알아서 여러분의 믿음을 견고하게 잘 지켜가는데 공동체에 늘 붙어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주신 은혜 안에서 다 있어야 되고요. 내 뒤통수 칠 것 같은 사람 가까이 가면 안 되고요. 거기에다가 여러분이 너무 세상 일에 피곤하고 세상 일에 분주하고 그래 다 마귀의 밥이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매 순간마다 주님의 주신 은혜 안에 앞으로 주님 은혜 가운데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아말렉을 심판하시라는 것은 하나님이 자비와 긍휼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적인 부분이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믿습니까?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의 죄는 싫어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실 만큼 사랑하시지만 여러분들의 죄는 미워하셔요. 그래서 그 죄는 반드시 벌하셔요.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반드시 벌하십니다. 로마서 6장 23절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심판에 이르게 되었다. 모든 사람이 다 죄의 삯을 사망 가운데 심판 가운데 이르게 됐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배 드릴 때 얼마나 이쁘고 고상해 보이십니까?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낱낱이 폭로하면 얼마나 이 안에 죄들이 많습니까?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적인 심판을 따지면 다 진멸돼야 돼요. 다 멸망받아야 돼요. 오늘 아말렉처럼 다 진멸돼야 돼요. 죄의 값은 심판이니까. 근데 오늘도 기다려주신 하나님, 오늘도 참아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나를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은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우리 다 예외가 아니라고요. 우리도 다 아말렉 같은 존재들이었는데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아말렉에 당해야 될 진노를, 진멸을 대신 당해주심으로 하나님이 오늘 내 삶을 유예해 주시고 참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도 똑같이 아말렉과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조나단 에드워드라고 하는 미국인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1741년에 설교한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있는 죄인들이라는 유명한 설교가 있어요. 그 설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하나님의 죄인들이 지옥의 불 속에 던져지는 것은 그들의 죄에 대한 정당한 보응이다. 하나님이 인간을 미워서 심판하시고 지옥에 던져놓는 게 아니고 아까 말했던 아말렉이 행한 대로, 행한 대로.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들의 인생 평생에 행한 죄를 심어놓고 죄를 여러분들이 가꾼 만큼 결국은 그것을 거두게 되는 것뿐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여러분 행한 모든 일이 낱낱이 폭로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입으로 난 사형입니다. 나는 마땅히 지옥에 가야 됩니다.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영원한 멸망과 영원한 심판을 누가 대신 당해줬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대신에 받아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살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그들의 죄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정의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라고 조나단 에드워드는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은 아말렉을 미워하셔서 그냥 순식간에 심판하시느냐? 아니요. 하나님의 길이 참으시고 참으시는 은혜가 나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이요, 출애굽기 17장에 나와요. 출애굽기 17장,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진멸하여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할 것이다. 자, 출애굽기 17장 16절에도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을 더불어 대대에 싸울 것이다. 그리고 지금 모세에게 하신 약속이잖아요. 몇 년이 지났냐면 사울까지니까 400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당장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기다려주시고 또 참아주시고 참아주시고 400년을 기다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400년 동안 있었다고요. 회개할 기회, 돌아올 기회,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나올 기회를 주셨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가 괜찮으니까 괜찮은 게 아니고 하나님 뭐 한다고요? 기다려주시고 또 참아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인하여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악은 반드시 심판하시는데 400년이란 세월을 우리는 다 잊어버리잖아요. 몇 세대가 지난 거예요. 400년이란 세월이 지나면 다 까먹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그 죄를 다 기억하시죠. 죄의 값은 반드시 심판으로 끝나는데 시간과 장소가 옮겨졌다고 초월했다고 잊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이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행했던 모든 죄들이 사라진 것 같죠? 하나님 잊어버리실 것 같죠? 아니요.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그 죄가 가득 찰 때를 기다리시며 그 때를 하나님께서 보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억울하고 답답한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억울하고 내가 답답하고 내가 큰 손해를 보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죠. 하나님 뭐 하십니까? 저런 인간들은 벼락이라도 맞아야 되는데, 아, 여러분 너무 착하셔서 그렇게 기도를 안 하실지도 모르겠네요. 우리는 그렇게 기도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 놀랍지 않아요? 교회를 해롭게 하고 아프게 했던 사람도 당장 하나님 벼락을 내려버리시면 다른 사람이 두려워서 그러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20년, 30년이 지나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막 회의를 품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십니까? 왜 의인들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는데 악인들은 저렇게 형통합니까? 우리는 그런 질문을 가질 거라는 거예요. 근데 무서운 것은 오늘 보니까 하나님은 결단코 잊어버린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지불하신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시간과 공간을 떠나서 여리고를 심판하셨고요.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 불로 심판하셨고요. 이 세상 사람들만 심판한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교회 성전이 있는 곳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죄 가운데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심판해 버리시고 성전도 무너뜨려 버리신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 말 속에 뭐예요? 우리도 예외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라고 면제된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성도들이라고 면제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야 돼요. 우리 믿는 성도들 가장 중요한 전쟁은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전쟁이겠죠. 수많은 고난과 환난과 문제에 넘어서서 가는 신앙의 여정 속에서 우리의 싸움이 가장 중요한 싸움이 있어요. 여러분이 싸워야 돼요. 누구랑? 남편이랑 아내랑 자식들이랑이 아니고 나와 싸워요. 내 안에 있는 죄, 내 안에 있는 아말렉이 득실득실 하잖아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로 나가는 이 가나안으로 가는 인생 여정 가운데 그걸 여러분이 방해하는 아말렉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안에 득실득실 하지 않아요? 아닌 것처럼 앉아 계시지만 이 안에 교만과 분노와 짜증과 자존심 이런 것들, 그걸 다 정확하게 보여주는 게 바로 갈라디아서 5장 19절 21절. 갈라디아서 5장을 한번 보실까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육체의 일이라는 말은 아말렉이라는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께로 나가는, 하나님 나라로 가는데 내 삶을 방해하고 막고 주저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내 안에 있는데, 자, 첫째 음행, 세상에서 음행한 것, 그다음에 더러운 것, 호색, 그다음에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하는 것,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이와 같은 많은 아말렉이 내 안에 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세요. 뭐라고 해요?
너희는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말은 영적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할 거라는, 천국에 가지 못한다. 영원한 심판 가운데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아말렉을 여러분들이 여러분 안에 있는 아말렉을 진멸하는데 내 안에 있는 죄들을 잘 몰라요. 여러분이 스스로 보기에 난 괜찮아, 난 믿음이 좋아, 이 정도면 됐지 뭐, 이런 착각들을 가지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안에 아말렉이 득실득실해요. 여러분 안에 아직도 진멸하지 않는 아말렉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것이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가정을 파괴하고 관계를 파괴하는 무서운 아말렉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빅토르 위고라는 분이 쓴 마지막 장편 소설 93년이라는 소설이 있어요. 당시 프랑스 대혁명 당시를 그리고 있는데 보게 되면 큰 대포를 실은 큰 배가 항해 도중에 폭풍을 만났어요. 대포를 묶었던 사슬들이 다 끊어져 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풍랑 가운데 대포들이 여기저기로 굴러다녀. 쇳덩어리가 굴러다니는 거예요. 배 안에서. 나무 배 안에서 쇳덩어리들이 굴러다니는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그 쇳덩어리로 인해서 배가 파괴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선원들이 필사적으로 굴러다니는 대포를 붙잡는 장면이 나와요. 자, 무슨 말이에요? 이 작품이 말하는 의도는요, 밖에서 들어오는 적들도 무섭지만, 폭랑이나 밖에 있는 적이 무섭지만 그 안에 굴러다니는 대포, 그게 배를 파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환난, 고난, 질병, 밖에 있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우리는 그것만 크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안에 더 무서운 적들이 있어요. 굴러다니는 대포가 있어요. 언제 터질지 못하는 폭탄들이 있어요. 그 폭탄이 뭐예요? 교만과 탐욕과 분노와 시기와 음란함과 내 자존심과 이런 것들이 내 안에 막 굴러다니는데 그건 괜찮은 줄 알아요. 내 안에 숨겨져 있으니까, 배 안에 있으니까 괜찮은 줄 아는데 사실 그게 여러분의 영혼을 가장 파괴할 수 있는 무서운 폭탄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진멸해야 된다. 반드시 진멸해서 없애야 된다. 그래서 주님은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된다. 죄와 싸우되 어떻게 싸우라고요? 죄와 싸우되 어떻게 싸우라고요? 피 흘리기까지, 그 말은 전심으로 온 열정을 다해서 죄와 싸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죄가 무서운 줄 모르니까 그렇게 싸운 적이 없는 거죠. 마태복음 18장 8절 9절 보실까요? 예수님이 죄를 어떻게 결단하라고 하시는지 보니까 만일 네 손으로 네 발이 너를 범죄하거든. 우리 손과 발로 얼마나 범죄를 많이 해요? 우리 손과 발로 범죄 많이 해요. 그 다음 보세요. 주님은 뭐라고요? 도끼 가지고 찍어버리라는 거예요. 다음 주에 오실 때 큰일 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여러분, 도끼 갖고 찍어버리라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그만큼 단호하게 죄와 싸워야 된다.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그러면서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들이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손발 없다고 영생 들어가는 문제 없다라는 말이에요. 차라리 그 손과 발로 죄를 범하면 영생 얻지 못하지만 그러나 손과 발을 찍어버려서 던져버린 것이 낫다. 만일 너의 눈이 범죄하거든. 우리가 이 시대는 얼마나 인터넷, 유튜브 뭐 이런 걸 통해서 얼마나 눈으로 범죄하는 일이 많습니까? 근데 눈으로 범죄하면 뭐 하라고요? 뽑아버려. 교회 안에서 오면 눈으로 범죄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막 째려보는 게 가끔씩 보여요. 막 흰알만 보이는 분들이 얼마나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눈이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교회 오면 막 흰알만 막 보여요. 보이는 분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오실 때 다 이게 <laughs> 그만큼 단호하라. 유대인의 과장법이거든요. 찍어버리라, 그러니까 그 도끼가 찍어버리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무서움을 깨닫고 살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도끼라고 찍지 마세요. 눈 뽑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그만큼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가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죄가 무서울까요? 야고보서 1장 17절 보니까 각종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와요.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요. 믿습니까? 근데 그 다음 보세요. 이사야서 59장 1, 2절 보니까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함도 아니고 그리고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함도 아니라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막아버려요. 요즘 비가 엄청 많이 오잖아요. 갑자기 멀쩡했던 하늘이 갑자기 구름이 와가지고 해를 다 막아버리잖아요. 그러면 빛이 들어오지 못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복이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삶 가운데 쏟아지는데 뭐가 문제라는 거예요? 죄가 문제. 죄가 다 가리고 다 삼켜버리는 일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가장 넘지 못할 성들은 여리고나 홍해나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아말렉이 더 무서운 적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죄 앞에서 하나님 앞에 단호해야 된다. 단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의 인생을 가로막고 있는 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늘 발목을 잡고 있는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막고 있는 죄가 있지는 않습니까? 교만이든 욕심이든 탐욕이든 미움이든. 근데 내가 진멸해야 될, 내가 영적으로 피 흘리며 싸워야 될 죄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음 주에 우리가 보시겠지만 사울이 어떻게 했어요? 죽이지 않았죠. 다 진멸하지 않았어요. 사울은 뭐라 하면 자기 보기에 좋은 것을 남겨. 자기 보기에 좋은 것들 여러분 다 남기고 살잖아요. 편한 것. 내 성질인데 뭐.
이건 나 기질이야. 난 늘 이래왔어. 다 좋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좋은 거지 남이 좋은 게 아니잖아요. 내가 보기 좋은 것들을 계속 남겨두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무서운 건요, 그 남긴 것 때문에 사울이 죽어요. 그 남긴 것 때문에 하나님께 버려져요. 그 남긴 것 때문에 사울이 완전히 하나님 앞부터 폐기돼 버리는 무서움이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왜 남기고 있는 거예요? 난 늘 익숙하게 그렇게 살아왔어. 난 성질 부리며 살아왔어. 난 자존심 부리며 살아왔어. 난 이게 내 모양이야. 내 생각이. 내 평생에 살아온 걸 내가 어떻게 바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 아말렉 때문에 내 영혼이 파괴돼요. 여러분, 근데 사울이 안 죽인 게 아니에요. 다 죽였는데 좋은 것만 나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같지만 적당히 예수 믿는. 우리도 그렇죠. 여러분 많이 버렸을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 버린 게 얼마나 많겠어요. 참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다 알아요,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많은 괴로움과 어려움들을 가지고 여러분 마음에 있는 것들을 싸우며 살아오셨겠어요. 그런데 아직도 내게 좋은 건 남겨뒀다. 여러분 부부관계를 보세요. 여러분 자녀들과의 관계 보세요. 내가 참 얼마나 참는데 많이 참으시죠? 다 참는다고 그래요. 부모한테 물어보면 내가 자녀를 얼마나 참는데, 남편한테 물어보면 내가 아내를 얼마나 참는데, 나만 참는 게 아니라고요. 다 참고 있다 이거예요. 어떤 사람은 티내면서 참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마음으로만 참는 사람이 있어서 그런 거지 다 참아요. 근데 뭐예요? 아직도 남겨둬. 내게 익숙한 것들, 내가 좋은 것 때문에, 그 남겨둔 것 때문에 누가 망하느냐면 남겨둔 사울이 망해요. 남겨둔 이스라엘이 멸망 가운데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셔요. 오늘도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고 여러분 안에 있는 아말렉은 반드시 진멸해야 돼요. 끝까지 같이 갈 수 없어요. 반드시 진멸해야 돼요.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 앞에 적당이라는 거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하나님의 그 단호하게 명령하시는 것들을 들어서 힘들어도 어려워도 가야 할 길 가야 되는 것, 이게 믿음의 길인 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명령 앞에 아, 내 안에 있는 아말렉 무엇인지를 잘 살펴서 끝까지 싸우고 진멸함으로 여러분 영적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느라고 열심을 내고 또 믿음대로 사느라고 참기도 많이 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난도 아픔도 있지만 아직도 남겨둔 아말렉이 있다면 그 아말렉이 내 영혼을 파괴하고 그 아말렉이 내 가정을 파괴하고 그 아말렉이 내 인생을 파멸로 이끌어갈 것을 깨달아서 하나님 끝까지 싸울 수 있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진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설 수 있게 주옵소서. 내 안에 있는 아말렉들이 무엇인지를 잘 발견해서 끝까지 진멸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과 용기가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